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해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로 기소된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일 심에서 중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. 서울중앙지법은 이십일 일 한 전 총리에게 특검이 구형한 십오 년보다 팔 년 많은 징역 이십삼 년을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계엄 과정 전반에 관여한 혐의와 사후 문건은닉, 위증 혐의 등 한 전 총리의 혐의 대부분을 유죄로 인정했습니다. 십이 삼 비상계엄을 국헌문란 목적의 폭동을 수반한 내란으로 규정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과 그 추종 세력에 의한 위로부터의 내란, 이른바 친위 쿠데타라고 명시했습니다. 그러면서 비상계엄이 단 몇 시간 만에 종료된 건 가담자들 때문이 아니라 무장한 계엄군에 맨몸으로 맞선 국민의 용기에 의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재판부는 한 전 총리에 대해 국정 이인자로서 헌법을 수호해야 할 책임이 있었음에도 내란이 성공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그 책임을 외면하고 가담하기로 선택했다며 강하게 질타했습니다. 사후에는 자신의 안위를 위해 범행을 은폐하려 하고 헌법재판소에서 위증까지 했다고 비판했습니다. 재판부는 선고 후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며 법정 구속을 결정했고 한 전 총리는 서울구치소에 수감됐습니다. 한편 다음 달 십구 일 내란 수괴 혐의 재판을 앞둔 윤 전 대통령 측은 정치적 평가에 기반한 판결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 매일티비 뉴스입니다.